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동이라는 말의 의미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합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두 개의 도형이 완전히 똑같다는 얘기죠. 즉 두 개의 도형을요, 포개일 때 완전히 포개지죠. 이렇게 두 개의 도형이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도 완전히 포개질 때를 우리는 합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합동의 기호는요, 어떻게 쓰냐면 한 도형 P와 도형 Q가 합동인 경우는 짝대기 3개를 그어서 합동 표시를 합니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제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삼각형 ABC와 삼각형 PQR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삼각형은 합동이고요. 합동 기호를 짝대기 3개를 써서 나타냅니다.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일 경우 꼭지점 A와 꼭지점 P를 서로 대응하는 점, 대응점이라고 합니다. 꼭지점 B와 대응하는 이쪽 꼭지점은 바로 Q가 되겠죠. 그리고 꼭지점 C와 대응하는 이쪽 꼭지점은 바로 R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합동 기호를 적어줄 때는요, 서로 대응하는 꼭지점끼리 순서에 맞춰서 적어주셔야 됩니다. 얘를 삼각형 ABC라고 적었다면 이쪽은 반드시 삼각형 PQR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순서를 바꾸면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각형의 합동에서는요, 서로 AC와 PR을 대응변이라고 하죠. 그리고 AB와 PQ도 대응변이라고 하고요. 선분 BC와 QR도 대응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응변의 길이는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응하는 각도, 얘네들 대응각이라고 하는데요. 대응각의 크기도 서로 같겠죠. 자, 얘를 정리해보면 서로 포개지는 꼭지점과 꼭지점, 그리고 변과 변, 각과 각은 서로 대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대응하는 꼭지점을 대응점, 대응변, 그리고 대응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삼각형의 합동을 짝대기 3개로 나타낸다고 했는데요. 자, 두 삼각형을 짝대기 2개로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는요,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의미고요. 짝대기가 3개가 있어야 합동이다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이건 약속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합동인 도형의 성질. 서로 합동인 도형은요, 대응변의 길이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대응각의 크기도 서로 같겠고요. 두 도형의 넓이도 서로 같을 겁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와 삼각형 PQR이 합동일 때 대응변과 대응각을 각각 나타낸 표입니다. 알맞은 것을 써 넣으라 그랬네요. 자, 대응변. 자, 선분 AB의 대응변. AB의 대응변은 바로 PQ겠죠? 선분 PQ.
얘를 선분 QP로 순서 바꿔서 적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선분 BC, BC의 대응변은 선분 QR이겠죠. 선분 QR. 역시 순서 바꾸면 안 됩니다. 다음에 선분 CA의 대응변은 선분 RP가 되는 거죠. 선분 RP. 다음에 각 A의 대응각은 각 P, 각 B의 대응각은 각 Q, 그리고 각 C의 대응각은 각 R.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필수예제 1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ABCD와 사각형 EFGH가 서로 합동이라고 했습니다. 자, 각 A의 크기를 구해라 그랬네요. 자, 각 A와 대응하는 각이 각 E가 되는 거죠. 그래서 크기가 서로 같을 거기 때문에 각 A의 크기는요, 얘와 같은 80도구나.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자, 선분 BC의 길이, 얘죠. 얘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선분 BC의 길이는, 자, 합동인 도형이니까 선분 BC와 대응하는 변, 바로 FG가 되는 거죠. 그래서 FG의 길이가 BC의 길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5cm. 이렇게 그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